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에 이어서 오늘도 상한가 나왔죠. 아가방컴퍼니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이제 셀트리온 제약은 좀 얻어 걸린 감이 솔직히 있어요. 예, 왜냐면 저희가 이제 뭐 한미약품, 네, 요런 것들. 그래. 지금 시장에서 제약주에 대한 어떤 수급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수급들도 제약주를 살려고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몇 개의 제약주를 꼽아드리잖아요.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워낙 많은데 그중에서 제가 몇 개를 콕콕 집어드렸죠. 네, 그중에서 하나가 한미약품이었고 그중에 하나가 SK바이오팜이었고 그중에 하나가 셀트리온이었습니다. 맞죠? 또 지금 저항값에 걸려있는 종목들 현재 수급 상태이고 현재 수급들의 관심도 정도면 돌파 가능성이 있다. 네, 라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그림 그려드리고 이번 시장에서 조정 후 올라오는 이 패턴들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유튜브 영상에서 최근 며칠 동안 계속 설명드린 내용이었었잖아요. 그렇게 한미약품도 돌파가 나왔고 SK바이오팜도 돌파가 나왔고, 네, 맞죠? 근데 셀트리온 제약은 그냥 돌파가 아니고 호재가 생기면서 똑같은 차트잖아요. 보시면 저항값 딱 걸어놓고 이번에 상한가 캔들 나오기 전 흐름 보게 되면 한미약품하고 똑같아요. 네, 그리고 이 종목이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희 방은 이제 한 50% 정도 수익률이 나오거든요. 네, 요렇게까지 도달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아가방컴퍼니, 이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죠. 아가방컴퍼니는 오늘 상한가 들어갔는데 두 개는 관점이 좀 달라요. 한미약품이나 이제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급등이 나오고 강세가 나오고 아니면 셀트리온 제약처럼 상한가가 나온다 하더라도 아까 솔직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은 운반이 다른 거예요. 그거는. 네. 아, 열려있다, 열릴 수 있다, 뚫을 수 있다, 슈팅이 나올 수 있다까지는 예측이 가능해도 상한가까지는 예측이 힘들어요. 하지만 아가방은 이야기가 다르죠. 네, 아가방은 슈팅 가능성을 충분히 예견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거 한번 보자고요. 아, 요 카톡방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보시다시피 여느 카톡방하고 다르죠? 아, 저 혼자 떠드는 방입니다. 다른 카톡방들 보시면은 막 이렇게 서로 톡 얘기 많이 해갖고 막 이렇게 톡 많이 밀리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 혼자 떠드는 방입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께 단방향으로 정보 전달을 해드리는 카톡방이고요. 자, 일단 보자고요. 네, 아가방컴퍼니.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뭐 이야기 계속합니다. 오늘 오전에도 했죠. 네, 보시면은 저출산 관련주는 꿈비 아가방 컴퍼니만 보시면 됩니다. 라고 이제 찍어드렸었고, 이거 언제 톡이냐면 어제 톡입니다. 네, 어제 톡입니다. 그러고 나서 어제도 잘 갔어요. 네, 잘 갔고, 자, 대장주는 꿈비이고 가능성 있어 보이는 거는 아가방. 그냥 두 개만 계속 찍어드려. 이거 언제 톡이냐면 12월 27일 날.
이게 이제 오늘 상한가 가기 전이고 이때입니다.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어떤 저출산 테마를 찍어드렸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저희 톡방에 지금 제가 1번 방, 3번 방 텔레그램 하면 거의 1000명 가까운 회원님들이 계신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테마주라고 찍어드린 거는 얘네가 다 해요. 보시면 제약 어떤 특정 테마라기보다는 하나의 업종이잖아요. 대형 업종. 반도체 여기 나와 있죠. 이거 오늘 톡 아니고 어제 톡입니다. 계속 보시라고 계속 이야기해드리고 있죠. 반도체 대형 섹터죠. 초대형 섹터잖아요. 자동차? 네, 초대형 섹터입니다. 제가 찍어드렸었던 대부분은 하나의 어떤 업종군인데 유일하게 테마주가 한 개 껴있어요. 딱 한 개. 그게 뭐냐면 저출산이었죠. 오늘 상한가에 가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잘 생각해 보시면은 제가 찍어드렸던 거는 전부 다 하나의 어떤 업종군입니다. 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박꼬박 테마주 하나가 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저출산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기본이에요. 주식하다 보면 기본인데 여러분들 이 선거가 다가오잖아요. 네, 제가 딱 두 가지는 알려드릴게요. 선거가 다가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기본적으로 늘 제일 먼저 움직이는 건 인맥주입니다. 아시죠? 네, 어떤 대선 주자랑 대선 후보랑 유력한 대권 주자랑 동문이라더라. 같은 학교 나왔다더라. 네, 어디 뭐 사외이사로 재직한 적 있다더라. 그러니까 인맥 갖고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인맥주들이 1차적으로 먼저 움직이고요. 두 번째로 움직이는 게 정책주죠. 이명박 대통령의 4대강, 새만금, 녹색성장 테마. 그렇죠? 그리고 박근혜 문재인 시절에는 경제민주화 테마 이런 것들 잘 갔었고, 그리고 그때도 저출산 테마가 잘 갔었죠. 네, 잘 갔었고. 기억나시죠? 이게 이제 정책주. 이 둘은 좀 결이 달라요. 자, 그런데 이 정책주에서 여러분들이 예측 가능한 정책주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너무너무너무너무 당연하게도 사회적 문제입니다. 아, 당연하죠. 대한민국 사회에 봉착한 문제. 아니, 대권 주자든 총선이든 대선이든 누군가가 나와가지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지금 대한민국에 봉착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공약을 내거는 건 당연한 겁니다. 잘하고 있는 거 굳이 더 언급해봐야 어필 안 될 거고, 부동산 문제 저는 이렇게 해결하겠습니다. 저출산 문제 저는 이렇게 해결하겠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늘 정책 1번지는 사회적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관심 종목 올려드릴 때 항상 테마주 한 개 꼬박꼬박 껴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저출산이에요. 무슨 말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제 경험상 오늘도 제가 이야기 드렸었죠.
보자고요. 이제 오늘 제가 했던 톡 관심 종목 공유해드리죠. 네, 톡방에 공유해드리죠. 왜 관심 종목인지 유튜브에 영상으로 설명도 해드리고요. 예, 그리고 뉴스 레포트, 실시간 나오는 것들 여러분들 보시면 도움 되실 만한 거, 매매하실 때 도움 되실 만한 거 올려드립니다. 근데 그냥 안 올려드리죠. 항상 코멘트가 필요한 뉴스들은 코멘트 남겨서 올려드립니다. 맞죠? 생각해 볼 만한 뉴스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 경험도 공유해드리죠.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회원가입하라고 홍보 안 하죠. 거의 뭐 진짜 1년에 한두 번 할까 말까입니다. 세컨 아이디 활동 없어요. 당연히 없죠. 왜냐면 저 혼자밖에 말 안 하니까. 네, 가끔 왜 사기꾼들 보면은 뭐 추천하지도 않은 종목 갖고 막 올라가면은 그 추천한 척하면서 막 세컨 아이디로 수익 났어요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이 활동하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자신 있으니까요. 저는 제가 생산해내는 정보니까요. 네, 제가 생산해내는 정보이기 때문에 이게 하지도 않은 말 갖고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몇 개의 종목을 거의 매일 관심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그게 진짜로 가요. 그리고 막 좋은 레포트 진짜로 나와요. 그렇죠? 호실적이 진짜로 나와요. 이쪽 섹터 실적 좋을 겁니다. 이 섹터에서는 이 종목을 보시면 됩니다라고 찍어드리면 진짜 나와요. 아가방 컴퍼니도 저출산 이거 보시면 된다 그러죠. 왜? 얘랑 옛날 이름으로 이제 보령 메디앙스죠. 네, 그게 이제 박근혜 때 대장주였었고, 사실 이번에 아가방이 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꿈비가 대장주였죠. 저출산 대장주로서의 어떤 움직임이 계속 꼬박꼬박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가방을 넣어서 일부러 이야기해드렸던 이유가 경험상 과거에 대장주인 적이 있었고 최근에 차트를 제일 잘 만들었고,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설명드릴 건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한 번씩 강의해드리는 내용 중에서 슬금슬금 기법이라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선의 이제 차트 모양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가방은 이제 대주주가 사실 중국 회사잖아요. 인수한 이후에 이렇게 좋지 못한 어떤 실적들을 내고 있다가 최근에 좀 괜찮아졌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 봤을 때 아가방 컴퍼니가 낄 자격이 되죠. 원래는 이제 아가방 컴퍼니하고 옛날에 이제 메디앙스, 옛날 이름은 보령 메디앙스고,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보령제약에서 떨어져 나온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딸내미가 이제 받은 회사죠. 옛날에 이렇게 잘 갔습니다. 저출산 테마 잘 갈 때. 옛날에 이렇게 잘 갔어요. 그리고 아가방도 이때는 뭐 10배 뛰기가 이제 그냥 나오던 테마였으니까 그때도 저출산 해결해야 될 문제였었고 이렇게 갔습니다. 저는 이때 아가방이 대장주인 걸 실제 경험하고 매매했던 사람이고 VIP분들하고 당시에도 매매했던 사람으로서 알고 있거든요. 아, 끼가 있는 놈이다. 알고 있거든요. 경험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아가방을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경험도 공유해드리고요. 네, 종목도 같이 발굴해드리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정도로 슈팅이 나오는 거는 약간 운빨이죠. 네, 운빨입니다만 어쨌든 기본적인 저는 차트 이해를 하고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SK바이오팜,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한미약품 차트 비슷비슷하거든요. 네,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네, 이야기 해드렸던 이제 내용들이 있고요. 앞에 제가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 올려드렸던 내용 그대로 있고, 카톡방에도 보시면 제가 올려드린 내용 그대로 있습니다. 네, 이 셀트리온 제약도 이번에 올라오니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셀트리온이라고 이제 검색하시면은 올라오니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보시면은 이제 계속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죠. 네, 어제 상한가 갔었고, 그 전에도 이제 계속 올려드렸던, 네, 종목군들이죠. 계속 지난주에 올려드렸습니다. 네, 이쪽 종목 보셔야 됩니다. 계속 이제 뉴스랑 이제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네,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주식 카톡방이나 이제 텔레그램방 접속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이렇게 운영하는 곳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단언컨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카톡으로 설명해드리고, 채팅으로 텔레그램이나 이제 카톡방으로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해 못하실까봐 영상으로도 한번 설명해드리고, 매번 뉴스나 레포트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코멘트 달아드리고, 네, 아마 매매하시는데 제대로 잘 활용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같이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다음 종목들도 계속 올려드립니다. 네, 이해 잘 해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저를 한번 활용 잘 하시고요. 네, 아가방 매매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참고로 저출산 테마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왜냐면 난리잖아요 지금. 그냥 네이버에다가 한국 저출산이라고만 검색해도 최근에 얼마나 난리였습니까? 오늘도 대통령이 나와갖고, 네, 저출산 이야기를 했고요. 외신도 저출산 또 경고, 네, 국방 약화 악재 지적, 네, 이렇게 나왔고, 이제 초등학생 입학생 수가, 네, 계속 줄어든다. 학생도 학교도 교사도 사라진다. 계속 나옵니다. 네, 계속 나옵니다. 참고해 주시고, 네. 그래서 앞으로도 어차피 다음 대선 때, 올해는 총선이잖아요. 다음 대선 때 저출산 이야기 안 나올 수가 없고, 네, 또 나올 거기 때문에 눌림목 나오면 또 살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쪽 테마가 너무 강하게 가면은 이제 파생 테마가 나와요. 예, 뭐 완구, 옛날에 이제 손오공 이런 거 잘 갔었죠. 예, 완구나 어떤 뭐 프로그램 제작사나 이런 것들 이제 같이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이제 공략하시면 되겠고, 또 제가 톡방에 찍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종목들 계속 찍어 드릴 거니까 활용 잘 하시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카톡방에서도 이제 공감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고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저희 관심 종목도 톡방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